내가 노바백스라는 걸 맞았는데,
네, 노바백스가 뭐예요?
아, 노바백스 몰라요?
모르죠? 노바백스 무슨 바이러스 이름 같이 생겼는데.
아, 바이러스. 아, 그거 요즘에 나온 백신인데, 그거 조금 약간 부작용이 적다 그래가지고.
네. 근데 뭔가 저는 조금 새로운 거라니까 또 다시 좀 무서운 것 같아요.
네.
다른 건 사람들이 많이 맞아서 약간 확률이 적구나를 알겠는데 또 새로운 거라 그러니까 약간 꺼려지기도 하네요.
음, 네. 어, 3차 접종은 전에 맞았던 걸로 이어서 맞을 생각인 거구만.
네, 그럴 것 같아요.
부작용 별로 없었어요?
저는 팔 약간 뻐근하고 그거 말고는 네, 딱히 없었어요.
어. 언니, 저 노바백스 백신 맞았어요.
<laughs> 야, 끝물 탔냐? <laughs> 야, 오늘부터 이스라엘은 백신 미접종자도 입국 허용한단다. <laughs>
아, 진짜요? 아, 이런,
맞느라 고생만 했다. <laughs>
진짜 큰맘 먹고 맞았는데요.
2차도 맞아야지. 뭐 이왕 시작했으니까 2차도 고생만 해라.
아, 진짜 어떡하지? 언니는 안 맞으실 건가요?
나는 그냥 안 맞고 미접종자로 이스라엘 갈란다.
이스라엘 저도 데려가 주세요.
함께하자. <laughs> 너 2차 맞고 이상 없으면
아유, 제가 드디어 백신을 맞았구만요.
아, 글쎄요. 어? 아니, 잠깐만.
네.
어떻게 지금까지 백신 안 맞았대?
아니, 그냥 존버했지, 그냥.
그거 왜 손보를 했지?
알잖여. 그 좀 살집 있으면은 무서워. 어떻게 될지 몰라.
아니, 뭐, 나도 살이 있는데?
어떻게 살아있네?
그러니까 나는 화이자 맞았지.
근데? 화이자가 그게 좀 부작용 없었나?
부작용이랄 게 있나? 그냥 뭐, 그 좀 무던하게 나는 또 원래 성격 무던하잖아.
성격이,
맞으라니까 맞고, 뭐, 뒤지라고 뒤지고 뭐 그런 거지.
아,
뭐 인생 뭐 있나.
아니, 화이자 다음은 뭐 맞을 생각 있는겨? 아니면 맞을겨? 안 맞을겨?
맞으라고 하면 맞는 사람이라 딱히 그런 거 안 가리는데 나는. 그냥 맞던 거 맞으면 되지. 병원 가서 맞던 거 주세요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고령층이면 우리는 이제 고민을 하겠지만 우리는 사실 큰 부작용이 없는 나이대고 정부에서 충분히 검토를 한 후에 그 나눠주는 거고 다 우리보다 많이 배운 사람들 아니겠어.
예, 예. 음,
그냥 맞는 거지 뭐.
우리보다 가방 끊긴 사람이겠지 뭐.
그러니까 다 우리보다 똑똑한 사람들이요. 괜히 뭐 내가 고르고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이거는.
맘 편한 생각이구만 맞구먼. 백스 맞았거든요.
음, 음.
백신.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 백신 맞은 거.
별 생각 없는데요.
무슨 백신 맞으셨어요?
화이자.
화이자.
예.
아, 화이자.
저도 화이자. 1, 1, 2, 3차 다 화이자.
부작용 없으셨나요?
저도 1, 2, 3차 다 화이자.
아, 다 화이자네요?
네. 부작용이 적다고 해서 아스트라제네카랑 화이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었는데
네.
어,
화이자를 기다렸다가 좀 맞았고요.
화이자가 들어가.
아, 화이자가, 모더나가 그게 좀 심하고 화이자가 들어간 거구나.
네.
아, 저 반대로 생각했어요, 저는.
음,
저는 무서워가지고 저 좀 살이 좀 있고 하니까 이제 쫄아가지고 백신을 안 맞고 버티다가 딱 노바백스만 기다렸거든요.
음,
딱 맞으려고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아니 뭐 지금 다 백신 풀려고 하는데 뭐더러 맞냐.
음.
이왕 버티고 끝까지 버티라 그 반응들이 또 다 다르더라고요.
저도 비슷한 입장이었어요. 저는 백신을 맞을 이유라든지 그런 것이 저한테 납득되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맞아야 되는 상황이라서 안 맞으려고 했는데 내 아내가 맞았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맞았어요.
음.
네.
아,
다행히 아무렇지 않아서 네, 세 번도 아무렇지 않고
오. 좀 근육통은 있었어. 이게 좀 안 올라가기도 하고 이랬어.
엄청. 어.
저는 태극권을 한 사람이라서 그냥 사실은 백신보단 태극권을 믿었거든요. 그냥 내가 내 면역 체계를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예, 태극권은 동양 전통에서는 건강을 되게 지켜주고, 뭐 혈액순환이라든지 아니면 호흡기 이런 것들에 아주 좋은 운동으로 알려져 있어서, 예, 저는 어떻게 보면 두 가지가 결합이 잘 돼서 근육 많은 사람들 힘들었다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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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태극권이라는 운동은 근육을 만드는 게 아니라 운동이지만 근육을 되게 유연하게 하는 그런 운동이에요.
음. 음.
그래서
아, 님, 나 노바백스 맞았는데 버티다가 노바백스 기다렸다 드디어 맞았습니다.
뛰어 맞았냐고요. 아, 진작 맞았어야지, 진짜.
아, 님이 내 목숨 책임져 줄 것도 아니고.
어차피 코로나 걸려서 죽나 백신 맞아서 죽나 확률적으로는 코로나 걸려서 죽는 게 더 빠르다고.
님은 뭐 맞았는데, 백신?
아, 나 화이자.
님 부작용 없었어?
없었어, 없었어.
님은 앞으로도 계속 화이자로 이어서 맞을 거예요?
4차는 안 맞지. 4차는 효과가 없대는데. 어디야, 저기 이스라엘인가 거기도 4차 맞았는데 별로 효과 없다 그래가지고. 그래도 우리나라도 그거 보고서는 4차는 진행 안 한다는 얘기 많아가지고.
아, 그렇구나. 어쨌든,
어차피 효과 없는데 뭐 4차까지는 굳이 맞아.
음.
그리고 이거 백신보다는 지금은 다 한 번씩 걸려서 그냥 끝나는 것 같아. 노바백스든 뭐 화이자든 어차피 이거 다 한 번씩 앓고 나야 끝날 것 같은데 뭐.